자, 오늘은 이백육십 M five 독수리 눈을 하고 있는 이백육십 M five 에스 팔십오 엔진의 엔진 테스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엔진을 다 만들었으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타이밍 동기부터 cranking 해봐. 자, 이렇게 해서 타이밍 동기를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. 아마 맞는 것 같아요, 딱 봐도. 그 다음에 오일 라인을 다 연결을 해서 오일 펌프 압력과 압축 압력을 확인할 겁니다. 자, 오일 펌프 압력, 압축 압력 게이지 좀 걸어줘. 자, 오일 라인을 다 연결을 하고 오일도 다 집어넣었어요. 자, 오일 압력부터 cranking 해봐. 오일 압력은 사 바 가까이 올라가고 있고요. 압축 압력 재보자. 그래서 십이 킬로그램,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